와.
와, 아래를 절대 보면 안 되겠어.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오! 아, 이거 좀 무서울지도? 어? 어? 아!
와.
뭐야 이거? 괜찮으세요? 이 사람이 공포를 제일 많이 느낀다는 그 높이인데 이거?
와. 와.
여기서 번지했나 보다 옛날에.
아, 여기가 번지하는 자리네.
와, 아니 바람이 너무 불어.
어?
세게 불어가지고.
와. 철수! 철수!
아, let's go, let's go.
철수! 철수! 그 어떤 액티비티보다 이거 더 살벌한데? 야, 이거 풀이야? 기프트인가?
와인이구나. 아, welcome drink.
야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오? 냄새 기가 막힌데? 여기서 둘이 지금 <laughs> 스위트룸에서.
우와. 야, 이게 무슨 일이냐. 내가 볼때 이거 맨정신은 못 있겠다, 야, 이거.
일단 전망이 죽이고 아까 계속 말씀드린 네덜란드 산이 없다 언덕이 없다 그랬는데 진짜 쭉 없죠. 아니 다 평지. 네, 싹 다 평지.
진짜, 그거는 좋다.
저기 사장님이 오시면은 이거 돌려주나 나중에? 회전 이렇게 아까 돌려줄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.
해준대? 아, 안 줘도 될 것 같아. <laughs> 왜?
아니, 궁금하지 않아요? 왜 전망이 여기보다 저쪽이 더 낫긴 해요.
근데 지금 어지러워서 잘 안 보여.
근데 좀 생각해보니까 그 생각이 드네요. 이게 원래 엄청 무거운 짐을 드는 크레인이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뭐 아무리 뛰거나 막 많이 와도 상관없겠다.
아니, 그거는 그렇지. 여기서 독서하면 100% 멀미 나겠다. 왜 그 차에서 <laughs> 튀기고 막 멀미하는 것처럼 여기 100%인데.
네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그리고 멀미의 가장 첫 번째 그 증상이 잠이 와요.
아.
좀 졸리거든요, 지금.
아니, 침대에서 둘이 자.
저 상관없어요. 저는 상관없어요.
나도 상관없어.
아, 제가 여기 잘 피면은 여기서 잘 수 있을 것 같은데?
여기 어떻게 자?
저 이불만 있으면 자요.
아유, 어제 둘이 누워봐. 모르겠다, 야.